안녕하세요, 홍스메이크업플레이 홍시 여러분들. 오늘은요, 로드샵 제품에도 급이 있다. 저도 이렇게 메이크업 제품을 쓸 때 글로벌의 고가 제품 많이 쓰기는 하는데 그 와중에서도 로드샵인데 너무너무 훌륭한 제품들이 있어요. 고렴이 글로벌 브랜드가 이렇게 놓치는 그 파트를 딱 찝고 있는 그 아이템을 쓸 수밖에 없는 로드샵 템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비슷한 고렴이 제품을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영상 재밌을 거예요. 아, 로드샵에 있어서 이 베이스 제품은 참 괜찮아. espoir의 베이스 제품들이고요. 비교는 디올하고 같이 할 거예요. 그때 소개시켜드릴 때 디올하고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디올도 같이 쓰고는 있어요. 그런데 달라. 최종 피부 표현 자체가 지향하는 게 달라요. 둘 다 굉장히 훌륭한데 디올은 그 표면이 조금 보송한 거 느껴지시나요? espoir의 비글로우 같은 경우는 좀 더 광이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런 식으로 이제 피부가 다르게 표현된다는 거예요. 컬러는 영 엔이라고 하는 컬러를 발라볼게요. 이 느낌 한번 보셔요. 촉촉한 그런 느낌이 아니죠. 깨끗하게 매끈하게 보송하게 피부에 착 얹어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espoir를 얹어볼게요. 요거 자체에 이미 뭔가 밤 타입 같은 그런 느낌의 어떤 광이 이렇게 돌거든요. 이렇게 문질러 볼게요. 그렇다고 디올이 광이 없는 건 아니에요. 실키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매끈한 그런 광 있죠. 직접적인 촉촉함은 아니고 살짝 정리된 느낌의 윤기가 도는 파운데이션이고, espoir를 이쪽에 한번 발라볼게요. 윤기가 훨씬 다르죠. 밤 같은 걸 딱 바른 것처럼 피부에 이렇게 광을 탁 남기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얹으면은 얹을수록 탁 얹어지고요. 커버력은 둘 다 되게 비슷해요. 근데 이 컬러감이 좀 더 더 오래 가는 거는 아마도 디올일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세미 매트에 가까운 그런 제형인 거니까요. 이렇게 굉장히 다른 거예요. 대체적으로 그 글로벌 브랜드들 보면 약간 요쪽에 조금 더, 더 가깝거든요. dewy하다 요런 정도의 광은 아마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특히나 출발을 했고 선호를 받는 그런 이제 피부 표현이다 보니까 스틱 파운데이션이 이 느낌까지 나는 거는 아마 우리나라의 요 로드샵이기 때문에 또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더 좋다의 개념이 아니고 그렇게 다르다는 거예요. dewy한 요런 텍스처의 피부를 표현을 하겠다 그러면 요 브랜드보다는 요걸로 가셔야 되는 거겠죠. 그럴 정도로 로드샵 베이스 espoir 참 괜찮았다. 글로벌의 고렴이 제품들은 대략 금발을 위한 노랑에 가까운 아주 라이트한 브라운 컬러, 아니면 뭐 brunette이라 그래서 브라운 컬러라든가 taupe 컬러 정도 있고 medium brown, ebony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끝이 나거든요. 그 사이를 공략한 컬러가 바로 이 컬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Peripera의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컬러는 토프 베이지. 베이지 컬러인데 너무 따뜻하지 않은 느낌의 그런 taupe 베이지 컬러거든요. 요거는 글로벌 브랜드의 이 컬러가 거의 별로 없어요 아직. 디올하고 또 비교를 해볼 건데 이상하게 왜 자꾸 디올 디올 컬러 중에서도 이렇게 옅은 그런 컬러예요. 같은 옅은 컬러인데도 어떻게 다르냐면은 얘가 좀 더 자연스럽게 쓰기에 좋은 바탕색, 베이스색 그런 색이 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눈썹 컬러감이 약간 뭐 흑갈색이라든가 아니면 블랙 컬러 같은 분들은 비슷한 갈색류의 어떤 펜슬을 쓰시게 되면 눈썹이 좀 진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기본적인 이런 베이스 컬러는 이런 컬러로 쓰기가 딱 좋은데, 왜 여기서 너무 노래지거나 너무 밝아지면 또 검정 털들이 더 부각돼 보이는 그런 이제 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약간 제가 좀 차가운 느낌의 어떤 그런 베이지 컬러여서 참 좋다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사이사이에 이렇게 넣으면은 눈썹 앞머리에도 좀 그리기가 좋아요. 눈썹 앞머리에 조금만 진해도 금방 짙어지잖아요. 그런 걱정이 좀 굉장히 적을 수 있는 그런 컬러인 거예요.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면은 이 짙은 원래 제 그 털 컬러하고도 이질감도 없이 밝은 컬러랑 같이 어우러지게끔 좀 소프트하게 눈썹 색이 완성이 되는 거고, 요거는 보시면은 조금 더 옐로우에 가까운 라이트 브라운 그 정도의 컬러감이거든요. 눈썹 그 바탕 컬러로 제가 잘 쓰긴 하는데 여기 끝에 이제 털이 없는 파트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아무래도 조금 뭔가 붉은기, 노란기 그런 게 좀 도드라져요. 요 안쪽에 쓰기에는 괜찮은데 끝에까지 나왔을 때는 색이 조금 더 동동 뜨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요 Peripera 아이가 아주 상당히 컬러 배합을 아주 잘 만든 그런 아이템이죠. 섀도우는 아무래도 로드샵 너무 훌륭한 게 너무 많아요. 홀리카 홀리카에서도 굉장히 잘하고 있고, 삐아의 세컨 브랜드죠. 어바웃톤이라고 하는 요 브랜드를 가지고 왔는데 오구짜리 팔레트예요. 요거는 소프트라고 하는 이렇게 컬러예요. 기본적인 브라운 베이스에다가 약간의 요런 밝은 톤 컬러들이 조금 들어가서 정말 기본적인 기본적인 눈 화장을 할 수 있는 그런 템이에요. 다들 너무 잘 하는데 큰 차이는 그런 것 같아요. 글로벌의 고렴이 브랜드들은 대체적으로 뭔가 되게 shimmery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컬러도 조금 강한 편이고, 우리나라의 로드샵 브랜드 같은 경우는 무펄들도 굉장히 많고 글리터에다가 쉬머 입자가 섞여진 뭐 구구부터 시작해서 쓰는 사람 입장에서 쓰기 편하게끔, 예를 들어 뭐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야 되는 게 아니라 그 팔레트 안에 그게 이렇게 다 싹 들어가 있는, 그렇게 다양하게 잘 나와 있어요. 어바웃톤의 섀도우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입자감 충분히 곱고 너무 버석하게 날리는 느낌의 그런 파우더리한 느낌이 아니에요. 늘 그렇지는 않은데 그래도 대체적으로 그런 편이고, 컬러에 있어서도 막 너무 유행 타는 그런 느낌보다는 정말 기본에 충실한 이런 컬러여서 이런 걸로 왜 눈썹 같은 것도 충분히 그릴 수 있고 아이라인도 풀 수 있고 입술 입체감 있게 하는 그런 쉐딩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기본에 충실한 팔레트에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비슷한 느낌으로 샬롯 틸버리에서도 차분하고 기본적인 컬러감들이 배열된 아이 팔레트가 있는데, 어바웃톤 같은 경우는 무펄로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런 고렴이나 글로벌 브랜드들은 쉬머한 입자를 기본적으로 많이 다 가지고 있죠. 정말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가장 뭐 베이지 되는 컬러 정도에서 여기다 살짝 뭐 기본 음영 정도 이렇게 주시고 붉은기가 살짝 있는 톤 다운된 연어색 정도 되거든요. 쌍꺼풀 라인 아래도 이런 색이 들어가면 좋거든요. 이렇게 그냥 딱 기본 짙은 컬러로 아이라인 이렇게 한번 이렇게 너무 충분하죠. 이런 식으로 차분한 이런 눈매 완성하는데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로드샵 섀도우 중에서 이 어바웃톤 이 제품, 이 시리즈들 참 괜찮았다.
이제 좀 서늘해지고 쌀쌀해지는 그런 계절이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항상 쓰는 게 하이라이터 겸 촉촉 페이스 밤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 로드샵 중에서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힌스의 요 블러셔 밤. 색깔 살짝 있으면서도 투명하게 발색되면서도 촉촉해 보이게 하거든요. 이제 이 제품의 원조격이 아마도 많이들 아시는 샤넬의 요 에쌍시엘이라고 하는 하이라이터 겸 밤 이런 제품이고, 여러분들 아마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뭐 투명한 애도 있고 라벤더 컬러 조금 들어간 애들도 있고 반짝반짝하는 쉬머한 입자하고 그러면서도 촉촉한 이런 제형이니까 이게 원조격이어서 많이들 만들었는데 그 중에서 힌스가 되게 발빠르게 만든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때부터 또 이미 꽤나 탁월하게 만들었었는데 컬러도 좀 더 더 다양하게 그렇게 더 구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쓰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만든 그런 컬러 밤의 개념 있죠. 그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는 이제 조금 더 더 투명해서 더 묽은 느낌인 거죠. 그러면서 약간의 색, 혈색 살짝 있죠. 샤넬이는 샴페인 컬러의 어떤 쉬머 입자가 들어있어요. 자, 요런, 요런 정도의 요런 윤기감. 촉촉한 그 느낌은 어느 게 더 촉촉해요. 거의 비슷해서 굉장히 미세한데 제가 느끼기에는 힌스가 조금 더 약간 더 묽은 것 같고 샤넬은 그것보다는 완전히 묽어지기 전에 살짝 약간 감싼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로드샵 중에서도 참 잘 만들었다. 힌스. 여러분들 컨실러 참 많이 쓰시죠? 로드샵 컨실러들의 장점은 저는 그건 것 같아요. 약간 더 우리나라 소비자들의 그 니즈에 맞춘 그런 컬러감 같은 거를 잘 만드는 것 같거든요. 클리오 가면 일단 기본적으로 그 유형별로 컨실러가 다 존재하니까 클리오도 충분히 훌륭하고, 제가 영상에서도 항상 많이 보여드리는데 컨실러 하면 저는 이 브랜드가 참 잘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더샘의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 봉 타입이죠. 이런 식으로. 더샘은 요거 말고도 뭐 컬러 corrector 같은 거 있죠. 펜슬도 더샘 거 많이 쓰는데 컬러는 뭐 저는 일 점 이오하고 일 점 오 정도를 가지고 왔어요. 제형 한번 보시면은 그러니까 딱 적정한 정도의 어떤 크리미함이 얇게 밀착이 착 잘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웬만한 그 글로벌 브랜드 못지않게 잘 나온 제품이거든요. 컨실러 하면 또 잘하는 데 중에 하나가 또 아워글라스거든요. 요 아워글라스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럼 요거는 더샘이고 요쪽은 아워글라스거든요. 그래서 아워글라스가 조금 더 되직한 느낌이 들어요. 좋은 말로 하면은 뭐 이렇게 어두운 기미 같은 거 같은 게 좀 더 더 잘 커버된다는 얘기고, 잘못 쌓게 되면 조금 텁텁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이제 단점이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워글라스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런데 이 비교를 해보시면은 더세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텍스처 자체가 조금 더 더 얇아요. 살짝 더 묽어요. 커버력은 그러면 아워글라스보다는 아주 미세하게 떨어지겠지만 조금 더 수채화적으로 조금 더 스며들듯이 커버를 해주니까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는 거고, 웬만한 피부에 아주 자연스럽게 스며들 정도로 그 컬러감을 굉장히 잘 뽑았어요. 뭐 예를 들어서 컬러 밤 같은 거 바르고 나면 기미 같은 게 이제 아무래도 촉촉 제형이다 보니까 좀 도드라지잖아요. 기미 있는 데는 조금 얹어놔 주시고 바로보다는 조금 냅뒀다가 살짝 퍼트려주는 거죠, 이제. 여기 자세히 한번 보셔요. 그러면은 넓게 퍼져 있는 기미 잡티 같은 경우는 커버가 꽤 되는 편이에요. 물론 뭐 이런 류의 팟타입만큼 그렇게 지속력이 아주 오래가지는 않아요. 그냥 내추럴해 보이면서도 커버가 충분히 되는 정도거든요. 이 정도로 해서 쓰시기에 꽤 괜찮을 것이다. 네, 홍시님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괜찮은 로드샵 아이템들 많죠? 놔두셨다가 나중에 똑 떨어진 아이템 있으면 또 눈여겨봤다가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